ランス。
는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는의 의미는 명사를 수식하는 것입니다. 일이나 행동이 현재 일어납니다. 동사와 함께 사용합니다. 먹다 빵, 먹는 빵. 는은 받침이 있어요, 받침이 없어요. 모두 는을 사용합니다. 먹다, 먹는, 가다, 가는. 저는 열 시에 출발하는 기차를 타요. 누가 수지 씨예요? 저기 책을 읽는 사람이 수지 씨예요. 동사에 리을 받침이 있으면 리을이 탈락되고 는을 씁니다. 살다, 사는. 제가 사는 곳은 부산이에요.